안녕하세요. 그림 storyteller 이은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매일 그림만 보여주는 것도 좋지만 그림을 보여드리기 전에 그저께 제가 약속을 했던 그림을 오늘은 사실 완성을 했습니다. 또 구독자와의 약속이기 때문에 열심히 전시장에서 일도 하고 학원 가서 수업도 열심히 하고 저의 그림도 1시간 안에 싹 오늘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림을 보여주기 전에 제가 굉장히 사랑하는 시 한 편을 읽고 시작할까 합니다. 시를 읽는 동안에는 제 얼굴은 가려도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제목은 시집은 구체적인 당신, 이지령 작가의 이야기인데 저희가 모든 그림을 사실은 작가가 뭔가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싶기 때문에 그림을 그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제목이 구체적인 당신, 이 제목이 너무나 마음에 드는 어떤 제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읽고 오늘은 시작할까 합니다. 구체적인 당신. 그립다는 말은 내게 구체적인 것을 그리게 했다. 4월과 5월 사이 남풍이 불었고 창가를 서성이게 했다. 가슴께 통증이 간간이 내리는 오후, 윤슬이 내리고 있는 통영항 바라볼 때면 왜 붉어지는 당신이 있는 걸까? 날 흘렸던 당신 말투는 짠내음에도 시들지 않았었지. 당신이 즐겨 입던 코발트색 잠바는 당신보다 컸었지. 당신의 양말은 간혹 엄지발가락이 낡아서 너덜거렸고 그걸 한 번씩 기워야겠다고 생각할 때마다 내가 아팠지. 언젠가 바느질을 다 끝내지 못하고 깰 적이면 혹여 내 입을 꿰맨 걸까 말은 새어나오지 않았지. 구체적인 것에는 통증도 따랐지. 당신의 얼굴이 봄볕이나 가을볕가리에 새까매져 있을 때 선명하게 그어진 이마 위에 칼 자국이 우르르 두러질 때 내가 당신을 똑바로 볼 수 없는 몰캉한 눈물 같은 거였지. 내가 나를 전혀 볼 수 없는 분신 같은 그리움 아닐까. 아, 구체적인 말이 너무 시시해서 말을 잃을 때도 있었지. 몸살이 났다. 당신이 해마다 꽃피었다 질 때나 바람이 불어 닥치는 환절기에는 어김없이 도졌다 기침도 하고 콧물도 흘렸다 코 닦아주지 못하고 약 지어 본 적이 없이 세월은 건너고 있었다. 바다를 놓아버릴 수 없었던 당신.
섬으로 들어갔고 지상의 나무를 퍼날랐다. 송이 화원에서 내가 꽃과 꽃 층계를 오르내리다 환한 꽃들 사이에 앉아있을 때 당신 애송이 나무 몇 그루에만 샘을 쳐주고 가버렸다. 뾰로통한 날 보며 당신은 말했다. 이봐, 푸른 천막이 좋잖아. 뭐라고? 푸른 천막. 나무를 푸른 천막이라 이르던 당신. 아, 우리 사이를 영원히 덮어줄 천막이라니. 후후, 바보 같은 당신. 영원을 꿈꾸다니. 역광에 드러난 내 눈은 따갑다. 볏살 따가워 목이 탄다. 내가 먼데 눈 주고 있을 때 당신 내 시시콜콜함을 따질 틈 주지 않았다. 콧노래 흘리며 가버렸다. 눈가에 자글거리는 주름과 희끗한 머리카락. 그렇게 제멋대로인 당신은 언제나 구체적이다. 결코 흐려지지 않았다. 내 뜨락의 한켠에서 펄럭이는 푸른 천막을 쓰레질하는 당신의 극진한 삶의 줄거리는 물러가지 않았다. 굉장히 이 구체적인 당신은 이제 부부의 어떤 애틋한 사랑, 서로의 사랑이 이제 묻어나는 그것도 자연 어떤 환경에서 나타나는 그런 그림 같은 시 같거든요. 왜 제가 이거를 읽게 됐냐면, 제 논문은 모호함과 애매함의 어떤 연속의 그런 내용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구체적이다라는 느낌이고, 제 논문 안에는 모호하다, 희미하다, 애매모호하다 이러한 흐려지는 어떤 내용, 이거는 구체적으로 뭔가를 선명하게 나타나는데, 이번 저의 정물 같은 경우는 이 대상을 확실히 구체적으로 나타내주면서 이 사람의 사랑도 느껴지고 이 사람의 그냥 보고픈 그리움, 다양한 것들이 맞물리다 보니까 제가 이 시 제목이 너무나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구체적인 당신, 이지령 시집 책장에 있는 거를 한 켠, <laughs> 한 켠에 박혀있던 것을 이제 뽑아보면서 오늘 제가 지난 이틀 전에 꼭 이걸 그려야 되겠다라고 약속했던 좀 멋진 얼굴의 형태를 한번 오늘 그려서 마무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면상에서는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이렇게 나타나는데 제가 그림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조금 주름을 없앴어요. 조금 주름을 없애고 이 방향에서 보는 거하고 조금 느낌은 원체 이목구비가 크신 분이라서 그림을 그리는데 되게 시원시원하게 그림이 잘 그려졌습니다. 네, 다음번에는 제가 이제 또 그리고 싶은 김연아 선수라든지 또 최불암 선생님이라든지 <laughs> 기타 여러분들을 그리고 싶다라는 게 제 욕심이라서 저와 관련되어 있는 이제 가족들만 그리는 건 아니고 다양한 사람들을 그리기로 제가 이제 스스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또 우리 구독자들도 좋아하는 어떤 방향, 이제 유튜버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또 이제 그 작가가 또 약속을 또 지키는 것이 원칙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감이 좀 묻었네요. 네, 그래서 이 구체적인 당신은 나의 남편, 나의 애인, 나의 부모, 나의 자식, 어떤 그 대상은 확실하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이야기를 할 때 이 사람은 어때, 저 사람은 어때, 대상을 정해놓고 이제 이야기를 시작을 하잖아요. 모호하게 하기보다는 모든 사람들은 구체적으로 지명하고 명확하게 얘기를 하기를 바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한테 아, 추상화 오늘 그려서 제목 무제야, 무제 1이야, 무제 2야 이렇게도 사실은 하고도 싶어요. 그냥 기분이 조금 그럴 때는. 그런데 이제 약속이라는 거는 또 약속답게 제가 이제 우리 구독자들한테 나의 그림의 스타일과 제가 이제 추구하는 방식, 그리고 또 지금 그림을 그렸을 때 첫날 그림은 약간 희미했는데 점점점 색을 입히면서 이 분의 이제 약간 콧대, 자, 콧대에서 약간 내려가고 이제 눈 주위가 약간 이렇게 불구스럽게 이제 층이 나면서 눈과 눈 사이에, 그 다음 콧망울 같은 경우는 아주 뾰족한 코는 아니고 가운데가 약간 이렇게 둥글면서 굉장히 윤기가 흐르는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그것을 굉장히 정확하게 묘사하고자 했습니다. 또 혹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모는 종이에 그림을 똑같이 이렇게 센치 가로 세로 가로 세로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그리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 인물화 그리실 때. 근데 저는 그 방식은 제가 선호하지 않는 방식이기 때문에 뭐 줄자 재듯이 뭐 센치 딱 재어가지고 하면 그거는 사진을 그냥 그대로 이제 이렇게 mimic, 뭐 복사 뜨는 것처럼 이렇게 사본 뜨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저의 이제 촉각이 이렇게 느낌이 별로 안 들어갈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 방법은 예전부터 별로 좋아하는 방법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코를 조금 더 뭉갰다가 뾰족하게 했다가 제 나름대로의 명암을 살리면서 이렇게 그렸던 그림이라서 오늘 이제 완성하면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네, 다음에는 준비하고 있는 게 김연아 선수 과거에 캐나다 거기 동계올림픽인가 거기 가가지고 이제 <laughs> 피기어 여왕 되었던 그런 그림들도 이제 하나씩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10분간 제가 시를 읽었는데 이 시를 다 읽으면 사람들이 또 어찌 보면 우리나라가 지금 요즘 아이들이 웹툰 빨리빨리 보면서 넘기고 넘기고 하는 그 문화가 굉장히 성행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게 조금은 안타까워요. 그래서 시를 읽고 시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청소년들, 뭐 청년들, 장년층들 이런 분들이 정말 이제 시 한 수에 우리가 대화를 나눌 수 있고 그림 한 장에 자신의 색깔을 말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정말 예술을 사랑하고 그리고 자신의 이야기를 나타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분의 그림을 그리면서 또 이제 기분 좋게 여러분들과 약속을 지켰다는 것에 뿌듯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주무시고 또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